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제가 결혼을 시켰던 한 남성분에 대한 얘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남성분은요, 삼십 대 이제 중반을 넘었었어요. 그리고 대기업에 있는 이제 직원이기도 하셨는데, 부모님이, 그 아버님이 대학 교수님이시고 어머님이 약사인 정도로 집안이 괜찮은 분이셨어요. 그래서 부모님이 원하시는 여성은 공무원이나 공기업이나 전문직에 있는 약사나 이런 분을 원하셨어요. 본인은 본인에 맞는 이상형을 찾는 거지 직업을 가지고 얘기하고 싶지가 않다고 얘기를 하셨어요. 부모님과 본인의 생각 사이에서 정말 어떤 여성을 만나야 될 것인가, 본인도 고민이 컸고요. 또 저 또한 두루두루 만나보면서 본인과에 맞는 사람을 결정을 해보도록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어쨌든 이 여성분은 전문 교사나 이런 부분은 아니셨지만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이셨는데 부산에서 좀 유명한 부분이긴 했어요. 근데 만나서 얘기를 해보니까 너무 호감이 가고 너무 괜찮다고 본인은 그 사람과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싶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건 부모님이 반대를 하신 거죠. 이분이 아들 둘 중에 큰아들이셨는데 일단은 큰아들이 좋은 여성과 결혼하기를 부모님은 원하셨던 거죠. 근데 좋은 여성이라는 것에 대한 부분이 직업이 가진 모든 것을 대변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만나면 만날수록 그 여성분은 되게 호감을 느끼게 됐고, 그 다음에 사랑하는 마음도 더욱더 커지게 됐고, 그 여성분의 집안도 괜찮은 분이셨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남성분이 승리를 하셨고, 부모님께 굉장히 악한 감정으로 부모님께 다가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조곤조곤 말씀을 드려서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네, 상견례를 마쳤고요. 그리고 결혼을 하셨습니다. 그 결혼식에도 저도 참석을 했고요. 같이 축하를 했던 그런 최근의 일이 있었습니다. 부모님들께 제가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는, 요즘은 시대가 어렵기 때문에 맞벌이하는 부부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리고 남녀가 같이 모든 것을 공유하면서 직업이든 계속 했으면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아가는 부분이죠. 본인들이 원하는 상대를 만나서 본인들이 결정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은 가장 큰 효도가 자기 짝지를 데리고 오는 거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직업군을 모든 것을 선택해서 보기보다는 그 사람의 광범위한 부분들을, 그 다음에 직업군도 충분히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서로가 결정되는 부분이 지금은 너무너무 행복하게 잘 살아가고 있거든요. 네, 최근의 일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궁금한 부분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주세요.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생각이나 여러분들의 생각을 함께 견주어서 좋은 방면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여러분 화이팅입니다.